이른 아침 충주역, 어디론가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고생하셨어요, 오시느냐고.
빨간 버스에 탑승하기 시작하는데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경기도 시흥이요.
저 경기도 판교에서요. 시티투어를.
시티투어.
네.
뭐 새롭죠. 여기 처음 와봤으니까요, 충주를.
아, 처음 와보셨어요?
예, 기대됩니다. 예.
충주 시티투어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우리는 오늘 패키지 여행팀. 저렴한 비용으로 알차고 든든하게 즐기는 충주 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뭔가 어색한 기운이 감도는 버스 안. 충주 여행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전국에서 모인 여행객들인데요. 드디어 첫 여행지로 떠나보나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굉장히 좋죠. 오늘 여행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오신 우리 관광객분들이 다 얼굴이 환하게, 꽃같이 환하게 피었어요. 그리고 바깥의 경치도 좀 보고.
충주 여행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는 시간, 바로 수주 팔봉인데요. 보기만 해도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죠?
여기는 수주팔봉으로 아름다운 봉우리가 물 위에 8봉우리가 떠 있다 해서 수주팔봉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수달이 살고 있는 일급수가 되고 앞에는 팔봉 서원이 있는 마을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밤에는 여기는 야간에는 조명이 들어와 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밤 풍경을 또 연출하기도 합니다.
올라서면 아찔한 493m의 높이에서 보는 탁 트인 절경. 한 폭의 동양화 속에 들어와 있는 착각도 불러일으키는데요. 날카로운 바위들이 수직 절벽을 이루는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네. 여기 팔봉서원하고
또 이제 올 거야. 또 와. 이 그림 좀 잘 담겼어요?
아, 사람들이 왜 오는지 알 것 같아요. 네, 경치가 되게 좋네요.
뭐 다른 지역도 이제 이런 부분을 개발을 많이 해서 좋긴 한데 그냥 무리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딱 좋은 것 같고요. 그냥 휴일 때 딱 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뻥 뚫려서 도심지에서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수주 팔봉 앞 캠핑장은 인기가 많은데요. 계절이 바뀌면서 자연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수주 팔봉을 뒤로 하고 떠나는 두 번째 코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충주 수안보인데요. 이곳에 오면 온천수로 족욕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셨나요?
이곳은 수안보 무료 족욕장입니다. 수안보는 왕의 온천이라 해서 조선시대에서부터 왕들이 오셔가지고 치료를 하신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알칼리의 온천수가 자연용출수 53도를 육박하는 그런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일 끝으로 물이 뜨거워요. 제일 끝에 이제 물 나오는 곳이 끝에 있으니까.
이른 시간부터 고생한 내 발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체험하기 전에 우선 발을 깨끗하게 씻고요. 피로야 가라. 뜨끈한 온천욕에 저절로 사라지는 일상의 피로. 일요일 코스에만 있는 족욕 체험입니다.
많이 뜨거워요?
네, 진짜 뜨거워요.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에 뜨끈한 온천물이 더해지니 이렇게 좋을 수 없는데요. 아, 세상의 시름을 잊게 하는 지금 이 순간.
위에는 추운데 밑에는 따뜻하니까 되게 좋네요.
잠들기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요.
따뜻하고 네, 잠들기 좋은.
좋아? 네. <laughs>
난 발이 네.
발이 다 익었는데?
괜찮아, 지원이?
자, 이제 충주 시티투어 세 번째 코스는 어딜까요?
투어 열심히 하시고 재미있게 하셨죠? 배가 고프시죠? 여기는 이제 무학시장을 비롯해서 재래시장에 맛있는 게 많으니까 점심 식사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1970년부터 자리 잡은 충주 무학시장. 충주의 맛을 제대로 보기 위해선 시장이 딱이죠. 정이 가득한 시장에선 뭘 먹어도 좋지만 오늘의 픽은 시래기 순댓국밥.
시래기를 주 원료로 한 순대국밥은 충주만의 아주 독특한 그런 명물 중에 명물입니다. 충주 남한강변에서 많이 나는 시래기를 말렸다가 사용하시는 게 주 원료고, 아주 구수한 국물과 진한 그 맛은 어디 도시를 가도 못 먹어볼 그런 맛입니다.
찹쌀 순대를 푸짐하게 썰어 좀 더 따뜻하게 토렴한 국밥에 넣으면 한 뚝배기 완성! 아는 맛이라 더 참을 수가 없네요.
육수도 손수 빼고, 육수 손수 빼요 다. 예, 예, 토렴식 하고. 요번에 요새는 뭐 웰빙 음식이라 해서 많이들 외지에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좀 더 칼칼하게 다대기를 풀고요. 뜨끈한 국물로 입맛을 돋궈보는데요. 한국인의 입맛을 저격한 시래기 순댓국밥.
시래기 순대국밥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니요, 처음 먹어봐요. 순댓국에 사실 시래기가 들어간다는 발상 자체를 사실 해본 적은 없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리고 맛있었어요. 재료도 되게 많이 들어가서 좋았어요.
아니, 그런데 버스 타고 풍경 감상하고 족욕도 하고 점심까지 이렇게 든든하게 먹는 여행은 여행비도 비쌀 것 같은데요.
참가비는 교통비 쪽으로 10,000원을 지금 받고 운행을 하고 있고, 충주체험관광센터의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은 충주 감성 시티투어에 클릭을 하셔가지고 인터넷 접수를 하시면은 예약까지 그 수납까지 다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가성비 끝판왕! 충주 시티투어 네 번째 코스로 떠나볼까요? 충주의 hot place로 불리는 활옥동굴. 1922년 일제강점기 때 개발된 국내 유일 활석 광산으로 기록상 57km, 비공식 87km에 이르는 이 동굴은요, 100년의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
예전에 동양활석이라서 이신산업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었던 곳이고 활석을 채굴하던 곳입니다. 충주시에서 폐광된 것을 관광지로 개발을 하면서 요즘에는 핫하게 뜨는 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가 일제강점기 시대 때죠. 일본인들 관리하는 사람들, 지역에서 있으신 분들, 이런 사람들을 관리하는 사람들, 일본 사람들.
LED와 자연 그대로의 빛이 결합된 특별한 분위기를 내는 이곳에서는 수경재배와 동굴 와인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카약 체험도 있습니다.
자, 우리 네 분이시고요. 여기는 어떻게 이용하실까요? 네 분 다 같이 가실 건가요?
네,
자, 그럼 체험 한번 해볼까요? 타는 것부터 난관인데요. 활옥동굴 여행의 하이라이트! 암반수가 고여 생긴 호수에 투명 카약을 타고 여유롭게 동굴을 관광하는 건데요.
어때요? 동굴 안에서 배 타니까 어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 바닥에 물고기도 있잖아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여기 상어다, 상어.
여러분도 이색적인 동굴에서 특별한 카약 체험 어떠신가요?
코스가 전반적으로 가족들 대상으로 잘 되어 있어서 제일 좋은 거는 아이들 대상으로 한 가족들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연인끼리 와도 충분히 재미있는 코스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충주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또 해설하시는 분이 또 설명도 잘해주셔서 너무 유익했고요. 뭐 시장도 맛있었고 또 동굴도 체험도 재밌고 다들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충주를 몰랐네요. 참 좋은 곳 같습니다.
국토의 중심, 충북의 대표 도시 충주에서 떠난 감성 시티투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다른 코스로 펼쳐지는 충주 여행. 별이 5개, 좋아요 가득 받을 수 있는 신나는 여행. 고민 말고 우리 함께해요.